아이고. 나는 일하고 저는 보고 있고.
네, 안녕하세요.
유튜브가 코로나 때문에 너무 움츠리 있는 것보다도 힘을 내가 이제 코로나 이제 한번 극복을 한번 해봅시다, 다 같이.
하나, 둘, 셋.
코로나19를 예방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것 같습니다.
환경 정비도 하고 캠페인도 하고 그래가지고 코로나를 빨리 극복하려고 그래 왔습니다. 아이고.
봄 되면 진짜 사생대하고 참 많이 왔었는데 요즘에는 학생들 구경하기도 어려워요. 그리고 코로나는 지금 운동하시는 분은 많아도 이제 우리 집에 들어오는 손님이 없어요. 욕하십니다. 하여튼 뭐 어쨌든 간에 좀 잘해주이소.
열심히 하십시오. 뭘 잘해줄 거예요? 오늘 이 캠페인을 통해서 다음 주부터서는 이 코로나가 부산에서는 완전히 물러나고 그 여세를 몰아서 우리나라에서 코로나가 퇴치되고 세계 각국에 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마 그리 될 거예요.
코로나19를 이기기 위해서라면
대한민국 화이팅!
화이팅! 코로나 이놈!